씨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와.
반갑습니다.
우리 정호연 씨는 오징어 게임 이후에 SNS 팔로워 수가 2천만 명이 넘었습니다. 예, 정말 한국 여자 배우 1위인데 혹시 기억에 남는 팔로워나 DM이 있다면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죄송해요. 못 들었어요. 죄송해요. 잘 못 들었어요.
그죠. 여기가 멀죠, 우리가.
네.
SNS 팔로워가 굉장히 많이 급증을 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DM이나 팔로워가 있다면 또는 팔로워.
네. DM. DM. 호. <laughs> 아, 퍼렐 윌리엄스.
페럴 윌리엄스 해피 부르신, 네.
네, 팬이었어가지고, 네, 맞발한 거 너무 신기했고, 정말 많은 분들이 다 신기했어서, 단 한 분만 뽑기에는 제 팬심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아, 맞아요.
<laughs> 네.
정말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정호연 씨인데 사실 모델 활동으로는 이미 전 세계를 누비셨지만 오징어 게임 이후에 또 배우로서 전 세계를 누비고 또 활동을 하셨는데 그럴 때 이제 한국이 많이 그립기도 했을 것 같아요. 어땠나요?
너무 그리웠어요. 저는 사실 한식을 정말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음식으로 위로를 받아보려고 이제 한국 음식점을 찾아다녀도 한국만한 이제 네, 맛집을 찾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이제 컵라면으로 <laughs> 위로를 받았는데 너무 슬픈 얘기인데 컵라면도 어느 순간 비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네, 너무 그리웠습니다.
맞아요. 이제 진짜 한국 한식을 좋아하면 특히 더 그리울 수밖에 없는데 돌아와서 제일 먼저 먹은 게 뭐예요?
평양냉면이랑 마라탕, 마라탕은 한국 음식이 아니지만 <laughs> 평양냉면이랑 네, 평양냉면이랑 <laughs> 아, 설렁탕도 좋아하고 엽떡, 네, 엽떡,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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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한국에서 먹는 마라탕이 또 맛이 달라요. 예. <laughs> 설렁탕 너무 맛있죠. 매운 떡볶이 너무 생각나죠. 아, 이정재 씨는 한국 돌아오셔서 뭘 제일 먼저 드셨나요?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저는 자장면 먹었어요.
자장면. 자장면과 평양냉면. 네, 좋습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절대 교환 불가 배우 구교환 씨. 예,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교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우리 교환 씨의 목소리를 듣는데 20분이 걸렸어요. <laughs> 교환 씨 반가워요. 예. 자, 작년에 청룡 시리즈 어워즈 신인 남우상 수상 소감할 때 정말 수줍어하셨어요. 기억나시죠?
아니요.
그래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신인 나무상 신인상의 의미를, 예, 감사합니다. 예.
규환 씨가 저렇게 수줍은 모습을 보이니까 되게 색다르네요.
이제 기억나시죠, 규환 씨?
저게 수상소감 전부는 아니었었던 것 같은데, 그쵸?
<laughs> 아, 중간은 있지만 왜 우리가 이게 이 모습이 인상적이냐면 그 전에 청룡 영화상에서 인기상을 받으실 때, 인기 스타상을 받을 때 정말 대상 수상급이었거든요. 정말 대상 수상급 리액션을 보여주시다가 갑자기 이렇게 수줍어 하시니까 굉장히 놀라웠어요. 이게 어떤 마음이셨나요, 그때?
그냥 저는 그날의 컨디션이나 그날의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마음이나 어떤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달라질 수 있죠.
근데 전날은 좀 차분한 날이었던 것 같고, 인기상 받은 날은 조금 좀 텐션이 올라오는 날이었던 것 같고, 근데 공통점은 두 상 모두 너무 받아서 행복했다는 거. 예.
그쵸.
예.
오늘은 어떻습니까? 지금 컨디션?
오늘 컨디션은 재밌어요. 네, 재밌고, 그리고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너무 궁금합니다. 앞으로. 예.
아, 너무 궁금하세요?
예, 예.
예, 조금씩만 기다려주시고 너무 재밌어하는 규환 씨를 만나고 있고요. 사실 우리 김고은 씨도 여기서 신인상을 받으신 적이 있고 여기 이제 신인상 받으신 분들이 계시는데 신인상 받을 때 수상 소감할 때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평생 한 번밖에 못 받는 이 상을 받게 돼서 너무 좋다 이런 말 하는데 구교환 씨는 무려 신인상을 8번을 받으셨어요. 8번을. 예. 영화 드라마 통틀어서 8번의 신인상을 받으셨더라고요. 이 정도 되면 뭐 신인상 콜렉터, 신인상 헌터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닌데 어떻습니까? 그럼 오늘은 무슨 신인상인지 알고 오신 거죠?
예.
<laughs> 예.
네, 네.
어떻게 이렇게 많은 신인상을 받을 수 있죠, 규환 씨?
아무래도 그 영화제나 시상식마다 룰이 있는데, 뭐, 데뷔나 뭐, <laughs> 여러 조건에 부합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좋습니다.
예.
사실 이런 질문을 본인이 대답하기에는 되게 쑥스러울 수 있는 질문인데 영화, 드라마를 막론하고 정말 멋진 연기를 보여주신 구교환 배우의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소리를 지르실 땐 합의하에 좀 같이 질러주시겠어요? 자, 그런 구교환 배우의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좋아요. 자, 지금까지 우리 작년에 수상했던 영광의 그 영광스러운 순간을 다시 돌아보면서 이야기를 짧게 나눠봤습니다. 자, 이제 청룡 시리즈 어워즈 역사적인 기록을 영원히 남기는 시간. 시민이